자, 오늘은 활의 질주 또 새로운 스킬 루트를 가볼 건데요. 바로 요 벚꽃트리입니다. 첫 번째 배우게 되면은 충돌 지점에서 일정 확률로 벚꽃이 자라며 꽃잎을 날립니다. 자, 이 스킬도 굉장히 좋은 게, 자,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확률적으로 꽃잎이 발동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꽃잎 발사. <laughs> 꽃잎이 발사되거든요. 꽃잎이 퍼지면서 주변의 적들을 공격할 수가 있죠. 꽃잎 발사. 자, 땅에 박혀도 요렇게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자, 이어서 추적 범위 요거 올려주고, 자, 방금 땅에 벚꽃이 피었는데 적을 공격했을 때 적한테도 요렇게 벚꽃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추적을 배워놓으면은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자, 이어서 가시방어 스킬. 공격을 받을 때 주위에 가시를 발사합니다. 여기에다가 하얀 나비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추적 나비를 소환한다. 자, 그러면서 콜라보 스킬. 벚꽃잎 사이에서 나비가 날아다니면서 적들을 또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와, 한꺼번에 다 나오네. 붉은 나비 공격 시 일정 확률로 폭발 나비를 소환한다. 콤보 기술 또 등장. 벚꽃잎 사이에서 나비가 날아다닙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공격 받았을 때 가시 공격을 하거든요. 자, 가시 공격, 그죠? <laughs> 이거 너무 웃긴 스킬 아니야? 가만히 있어도 적들이 공격하면은 주변에 가시를 발사하면서 적들을 공격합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이렇게 나비들이 날아가서 적들을 공격하거든요. 자, 나비들도 거의 유도 공격입니다. 여기에다가 얽매임 스킬, 타격 시 일정 확률로 지면에 있는 유닛을 얽매입니다. 자, 이것도 보스 잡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막 쏘기만 해도 나비들이 날아가면서 적들을 공격합니다. 이 유도 효과도 굉장히 좋죠. 그냥 막 날리면은 <laughs> 나비떼 공격. 자, 그리고 공격을 해서 적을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최종 스킬은 바로 회복입니다. HP를 서서히 회복을 할 수가 있죠. 자, 아까 공격받았을 때 가시방패 스킬하고 같이 사용되면은 너무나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적들을 공격할 수가 있고, 그 다음 자동으로 체력이 채워집니다. 체력 회복 요거 굉장히 좋죠, 옵션이. 자, 벌써 또 체력 풀피 하면서 자동으로 적들 공격. 자, 이번에 새로 사용해보는 요 벚꽃트리도 굉장히 좋고 드론이랑 같이 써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드론 같은 경우도 자동으로 적들을 공격합니다. 해서 드론과 나비의 콜라보. <laughs> 드론 가서 공격하고 나비도 가서 공격하고 너무나도 쉽게 적들을 처리할 수가 있죠. 자, 이 날파리 조합으로 마지막 보스까지 잡아보도록 하죠. 박쥐 보스입니다. 자, 어차피 우리는 유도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박쥐 보스도 그냥 너무나도 쉽게 잡을 수 있죠. 자, 이렇게 나비떼들과 드론떼들로 공격.
해주면서 깔끔하게 처치 완료. 자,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벚꽃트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새로운 장 보라늪 독웅덩이, 여기를 또 클리어하게 되면은 새로운 스킬이 해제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요것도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